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정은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임찬재입니다.
네, 어, 굉장히 예의 바르셨어요.
네. 네.
이렇게 <laughs> 새니까, 네, 맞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상품이잖아요.
네, 그렇죠. 여러분들 많이들 사랑하시고 항상 어떤 곳에서든 방송하던지 간에 가장 핫하고 가장 완판으로 유명한 정말 믿을 수 있는 제품이죠.
아주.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정말 물 건너 강 건너 온 제품입니다.
네. 어.
<laughs> 한국에서 판매한 게 아니라 프랑스에서 직수입으로 된 제품 피지오겔 로션과 크림입니다.
네, 네. 어. 네, 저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에서요, 매주 목요일 네 시에 프랑스에서 직접 공수해온 최고급 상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데, 오늘은 특히나 정말 많이들 좋아하시고 뭐 브랜드 이름만 말해도 모두가 다 아시는, 좋다는 건 뭐 뭐든지 누구든지 다 아시는 피지오겔 준비했죠?
네. 네. 맞습니다. 아, 알 수 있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저도 지금 이 겨울 같은 날씨가 되면은 온 몸이 막 바스라질 정도로 건조하고 막 샤워를 하고 나왔을 때 그냥 막 간지러워요, 몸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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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맞아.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디로션인데 웬만한 건 안 들더라고요.
음. 어, 그러시구나.
우리 피지오겔은 일단 보습이 너무 좋은 제품으로도 진짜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 피부와 가장 유사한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피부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막을 형성해주면서 보호막 안속으로 깊숙하게 우리 수분을 침투시켜서 정말 보습 효과까지 탁월하게 지켜주는 제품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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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습니다.
네.
일단 이 로션이 일단 저는 되게 좋은 게 로션이나 크림 같은 경우가 약간 마지막 그 다 바르고 난 후에 끈적임이 강하면 너무 별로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 로션 같은 경우는 딱 씻고 나왔을 때 바디에 싹 발랐을 때 그 싹 스며드는 끈적임 없는 그 마무리감이 전 정말 그 실키함이 너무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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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실키함.
실키함.
그 단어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맞아. 실키함. 맞아요, 맞아요.
실키함. 그런 느낌 정말 느껴보셨나 모르겠는데 우리 몸에 바르는 제품인 만큼 사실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되고 좀 더 좋은 가격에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피지오겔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수입 제품이다 보니까 가격대가 있다는 인식이 있으시잖아요.
아, 진짜? 음. 음. 맞습니다. 음. 네. 맞, 맞아요.
근데 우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음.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선보입니다.
네.
역시나 만 이천오백 원 최저가 여러분들께 보장해드리고요.
야, 미쳤습니다 정말.
기본적인 이 파랑색의 로션 제품입니다. 저도 이 상품을 지금 일 년째 쓰고 있는데요.
어, 맞아요.
저는 요것만 쓰고 있어요. 요것만.
네.
다른 거는 아직 못 써봤는데, 왜냐하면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기본이라도 챙겨보자 해서 저는 이 moisture 우리 로션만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이백 밀리리터짜리가 저희는 만 이천오백 원이에요.
아, 정말 비싸요. 네. 어, 진짜.
음, 저는 그동안 어디서 샀냐면 코스트코에서 샀어요.
네. 오, 비싸요.
코스트코 하면 싸다고 생각해서 코스트코에서 샀는데, 코스트코 아시죠?
그니까요.
꼭 두 개 묶음 이렇게 팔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맞아.
두 개 묶음 팔아서 사만 원이에요.
대용량. 아, 미쳤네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저도 이게 이건 이제 우리 그 잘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왓슨 뭐 이런 데랑 올리브 이런 데 이런 많이 판매를 하는데 이 로션이 그래요.
<laughs> 어, 어, 어. 음, 네. 네.
이렇게 두 개 뭐 거의 사만 원대면은 너무 비싼데 특히나 크림 같은 경우는 더 비싸잖아요.
음, 어, 음. 그렇죠. 크림이 더 비싸죠. 용량은 더 적지만 더 비싸죠.
크림 진짜 미쳤죠. 네.
네.
저도 그때 한번 보습이 너무 중요한, 그러니까 얼굴이 다 일어나서 저는 크림을 사용해 본 적이 있어요.
음, 음. 네.
피지오겔.
음.
근데 가격이 너무 이, 조그만한 거 사는데도 가격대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음. 그렇죠.
근데 우리 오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해서 이 피지오겔 크림도 여러분 놀래지 마세요.
음. 음.
이만 원도 안 하는 가격입니다.
네. 와, 만 육천삼백 원.
장난 아니네.
야, 맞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일단 저희가 공수를 해왔습니다.
미쳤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네. 네.
오늘 정말 현수막님부터 해서 우리, 어, 위에 좀 올려주시겠어요?
현수막님이 잘하시네요.
우리 선영선, 율, 어, 선율, 선영맘님께서도 인사해 주시고, 우리 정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자극으로 유명한 우리 로션입니다.
지영 에이아이 제품. 네. 우리 음, 현수막님이 잘 아시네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 그러니까, 어, 맞아요.
에이아이 크림은 진짜 비싼 데라고 또 바로 말씀해 주셨어요.
에이아이 크림은 정말 구하기도 어렵다면서요? 음.
맞습니다. 에이아이 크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도 일반 뭐 올리브 음 이런 데나 이런 데는 아예 들어오지도 않는 제품입니다.
음? 음. 음.
병원에서만 딱 구입, 그 병원에서만 취급을 하는 그런 제품이 에이아이 제품인데 우리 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에서는 프랑스에서 아무래도 딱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음. 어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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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굉장히 저렴하게 여러분들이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이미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음. 네.
일반적인 이 피지오겔보다도 에이아이 제품이 좀 더 민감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에게 더 좋다는 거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이것만 사용하시더라고요.
네. 음. 음. 어. 그렇구나. 저도 사실은 에이아이 크림을 뭐 집에 접해보지도 못했고, 호스트 가면 에이아이 크림 없습니다. 딱 파란색만 기본적인 것만 있어서 이 우리 뭐냐 크림과 로션만 두 가지만 볼 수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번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통해서 직접 눈으로 본 건 처음이에요.
네, 네.
직접 이렇게 만져본 것도 처음인데, 어, 그래서 여쭤봤어요.
네. 네.
우리 은미 씨가 전문가시다 보니까 또 은미 씨한테 물어봤더니 이게 또 아토피, 또 어린이들한테 그렇게 좋다고.
네. 음? 맞아요. 아토피가 어린애들은 사실 일단 어린 아기, 비, 아기니까 굉장히 피부가 예민하고 민감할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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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들보들한데 아무거나 쓰면 또 바로 일어난단 말이에요.
어,
그런 아기들이 사용하기에도 너무 좋고, 민감한 피부, 뭐 상처 있는 피부 이런 것들에 딱 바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음, 음, 음. 맞아요. 우리 어머니들 마음, 제가 아까 전에 선율 성형님 말씀
네.